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5년도 3월 5일입니다. 일수로 따져가지고 64일째 되는 날, 64일째 되는 날에 저녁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서해바다 이렇게 지금 물들고 있고요. 지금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정말 예쁜 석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야, 윤슬 좀 보십시오. 금빛 윤슬, 금빛 윤슬. 야, 구름이 아주 신의 한 수입니다. 구름이 양털 같은데 부슬부슬한 거. 야, 아직 해가 구름 속에 있습니다. 해가 여기 지금 구름 속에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오늘 6시 반쯤에 해가 지는데 해가 지금 6시 반이 안 돼 있습니다. 윤슬 있죠, 아주 멋지죠. 환상적인 석양, 저녁 노을이 펼쳐지고 있는 모습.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조금 노을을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을을 강조하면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이야, 너무 기가 막히네. 예, 25년도 3월 5일 날의 풍경. 이야, 환상적이다. 뭐 이번 주는 계속 눈도 오고 구름도 잔뜩 끼고 눈발도 날리고 날씨가 흐렸잖아요. 근데 수요일 날, 오늘 3월 5일 날에 들어서 가지고 비로소 구름이 비껴나가고 그 사이로 해가 이렇게 보이는 그런 날씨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아, 보십시오. 예쁘죠? 아, 현장의 모습하고 거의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예, 윤슬 빛나는 것 좀 보십시오. 멋지다. 그러면 이제 배하고 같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예뻐요. 이런 때 또 가로로 하나 또 담아주는 센스. 예, 가로로 이렇게 또 한번 담아드리면 예쁘죠. 아따, 예쁘다. 네, 지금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따, 기가 막히네. 예, 노을을 이렇게 또 담아야죠. 예, 환상적인 저녁 노을의 풍경. 아, 예쁘다. 이런 모습도 드문데, 예, 윤슬이 아주 멋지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배를 향해서 배하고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